자연산 석화굴 식당 가서 6만 원에 먹을래? 집에서 16,900원에 먹을래?
당연히 집에서 16,900원으로 먹어야죠.
그래서 준비했어. 통영산 자연산 석화굴이야. 5kg에 50미에서 55미가 들어가.
맞네요?
바로 검수해보자. 와, 석화굴이 채취하는 데까지 3년이나 걸려. 야, 이거 봐. 지렁이도 있다.
아니, 지렁이요.
받자마자 세척 싹 해주고 물 넣어놓고 소주 3잔 분량만 좀 넣어주면 바로 석화찜 완성이야.
세잔 맞습니까?
대박이지.
<laughs>
일반 굴은 그냥 로프에다가 매달아가지고 키운 양식이야. 이 석화굴은 바위에 딱 매달려 진짜 자연산 굴이란 말이야. 통영 그 자체야 이거.
아니, 지금 찍고 있는데 사주세요 지금. <laughs>
셋. 와우. 대박이야 대박이야. 와우. 와, 다들 오세요. 석화 진짜 맛있다. 탱글함과 쫄깃함과 고소함과 진한 감칠맛이 터진다. 씹을수록 단맛이 계속 나오고.
실투 옷이 리액션이 나오시는데 진짜 맛있는 거거든요.
와, 진짜 맛있어.
살이 통통해서 엄청 한가득이네. Oh my god.
와, 진짜 맛있어.
왜 달아요?
멋져.
잡내든 비린맛도 없네요.
치즈 있네. 와, 너무 맛있다. 팔아보자. 5kg, 10kg 있고 16,900원, 26,900원, 6만원 사서 드시 마시고 우리 이번에 오픈했을 때 꼭 한번 드셔보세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